어렵게 어렵게 변리사 한 분을 모셨습니다. 변리업계 유튜버 아, 나오셨기 때문에 일사천리로 하시. 내가 엔지가 많이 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. 네, 안녕하세요. 오후 네 시 지식재산을 찾아 동서남북 어디든지 달려가는 특허청의 박성우 심사관입니다. 오월 삼십일이면 말이죠. 제오십칠 회 변리사 시험 일 차 시험이 있는 날입니다. 원래 사실은 이월 이십구일 날 예정이 돼 있었는데 수험생들의 그 안전을 최우선적으로 하고 감염증 지역 확산을 또 방지하고자 한 삼 개월 정도 좀 연기를 했습니다. 최근에 또 우리 구독자분들이 또 변리사라는 직업에 대해서 또 상당한 또 관심을 갖고 계세요. 예, 앞에 말한 우리 변리사 일 차 시험도 있고, 그리고 또 변리사라는 직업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지기 때문에 어렵게 어렵게 변리사 한 분을 모셨습니다. 변리업계의 대표 유튜버 김형민 변리사님을 모시겠습니다. 어서 오세요. 반갑습니다. 예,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부업으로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<laughs> 특허그룹 뷰의 김형민 변리사라고 합니다. 어, 사실 본업이 변리사다 보니까 사실 특허나 뭐 상표 뭐 이런 출원을 주로 이제 하고 있는데, 지식재산 관련된 그런 인식을 제고하고 변리사를 알리고, 그리고 나아가 저희도 이제 알리고자 아.
네, 네네. 음.
저희가 유튜브 채널을 운영을 시작하게 됐습니다.
그 유튜브 알리는 데서 좀 짭짤한 거 아닙니까?
아, 그게 저희가 사실 좀 기대는 안 했는데 그래도 조금 애 되고 있습니다.
네.
<laughs> 희한하게 녹용 광고가 들어왔습니다.
광고도 나옵니까 벌써? 녹용이 그거 왜 나옵니까? <laughs> 어, 공통점을 한번 찾아보려면은 아무래도 펭수의 그 상표권 문제 발생했을 때, 그래서 저희 특허청이 한번 발빠르게 이 문제 한번 다뤄보자 해서 그때 지난 일월 달인가요?
아,
한번 영상을 올렸는데 혹시 그 영상 보셨습니까?
네. 네, 봤습니다. 사실 그 얘기를 하기 앞서서 저희가 유튜브 채널 시작하기 전에 시장 조사를 한번 해봤습니다. 지식재산 또는 이제 변리사, 뭐 특허 이런 거에 대한 영상이 과연 얼마나 있을까, 그런 채널을 운영하는 주체가 몇이나 될까 봤는데 거의 없었어요.
음.
거의 없었는데 그 중에 어떻게 보면 이제 독보적인 존재 특허청이었습니다. 몇 년 전부터 이제 계속해서 지식재산 관련된 컨텐츠를 올리는데 조회수가 조금 <laughs> 펭수 그 이슈가 나오고 이제 특허청에서 관련된 영상을 만들었는데 조회수가 이제 이십삼만 회가 나왔어요.
네네.
그래서 일반 수요자나 이제 구독자들한테 다가가기 위해서는 너무 딱딱한 얘기만 해서는 조금 어렵고, 이런 좀 친화적인 컨텐츠를 해야지 특허청도 그렇고 우리 특허그룹 뷰 그리고 다른 이제 변리사 관련 채널들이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, 좀 그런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됐습니다.
음, 네. 음. 특허청의 내시 특허청도 그렇지만은 변리사 티비에서도 만만치 않은 또 영상을 또 만들고 있고요.
네. 네네.
또 제가 알기로는 또 우리 김 변리사님께서는 케이비에스 공영방송 펭수와 관련된 그 상표권으로 저를 부를 줄 알았더만 우리 또 김형민 변리사님을 또 출연을 하셔갖고 그것도 생방송으로, 아, 정말 좀 남다른 또 소감이 있을 것 같은데 변리사로서.
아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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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맞습니다. 조금 저희가 이런 시도를 하는 게 전통적인 이제 변리사 틀에서 갇히지 말고 좀 그걸 깨고 이제 좀 더 우리를 알려보자라는 취지에서 이런 걸 시작을 했거든요.
음. 탈피하고, 네. 음.
그래서 그게 어떻게 보면 제대로 먹혔는지 이제 케이비에스에서 저희를 불러주고, 그 다음에 정부기관의 특허청 공식 이렇게 유튜브에서도 저희를 불러준 거 보면 저희의 소기의 목표를 달성하지 않았나, 아, 그래서 굉장히 만족스러운 네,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.
네. 네. 지금 뭐 어디 가면은 뭐 다 알아보죠.
<laughs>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.
아, 그 정도는 왜 변리사라는 직업을 선택하게 됐는지 그거에 대해서 좀 솔직하게 한 말씀 해주시죠.
네. 대학생들의 고민일 거예요. 졸업하면 내가 이제 나와서 무엇을 하지?
음, 음,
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대를 하고 나서 이제 그런 고민을 하던 와중에 제가 전공이 생명과학 쪽이다 보니까 할 수 있는 그런 루트가 다양하진 않았어요.
네. 음,
어떻게 우연찮은 기회에 이제 동기가 이제 변리사란 직업이 있다더라. 약간 그런 얘기 들었어요. 어, 뭔가 내가 연구자의 길을 가지 않고 아니면 뭐 의사의 길을 가지 않고도 전문직에 그런 몸담을 수 있는 좋은 기회라 생각이 돼가지고 변리사를 좀 준비하게 됐습니다.
음.
그럼 제가 한번 좀 역으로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 <laughs> 네.
이야, 유튜버 되시니까 바로 또 들어오시네요.
네, 입장을 바꿔가지고 제가 심사관한테 여쭤보고 싶은 거는 심사관님께서 어떻게 이제 심사관 하게 되셨는지.
네네. 아, 제 같은 경우는 이천삼 년도에 제가 특허청에 들어왔는데 그 당시 자, 우리 변리사님께서는 한 십 년째 지금 변리사로 지금 계시는데 이런 장점도 있고 이런 단점도 있다.
네.
후회한 적은 없는지.
음, 어쨌든 뭐 순간순간 고민과 뭐 갈등 뭐 그런 건 있었지만 결과적으로 놓고 봤을 때는 후회를 하지 않습니다. 왜냐면 거의 약 십 년 전으로 돌아가더라도 이보다 나은 선택을 했을 것 같은 생각이 좀 안 들더라고요.
음. 어, 다시 십 년 전 돌아가도 나는 변리사 할 것이다.
네네.
음.
변리사는 장단점이 굉장히 뚜렷한 직업 같습니다.
음.
장점은 어떻게 보면 이제 본인의 그런 라이프를 굉- 조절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.
음.
왜냐하면 저희는 기일이 이렇게 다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 기일만 준수할 수 있다면 내가 조금 편히 쉬거나 재택근무를 하거나 막 이런 식으로 그 워라밸을 어느 정도 충족을 시켜줄 수 있는 게 약간 변리사.
그렇죠. 예. 음. 음. 업무의 로드를 알 수가 있다. 이거죠. 미래를 예측할 수 있다.
네네, 그렇습니다. 예상이 되는 거죠.
그렇죠.
예, 연말에는 나는 집에 못 가는구나. 단점은 뭐냐면 굉장히 많은 기업, 굉- 다양한 개인들을 상대로 이제 일을 하기 때문에 끊임없이 공부를 해야 되고 고민을 해야 된다.
음. 네네.
그게 어떻게 보면 본인 스타일이 정적인 사람들에게는 그게 스트레스가 될 수 있어요.
네.
그런 식의 단점이 될 수 있겠지만 한편으로는 이제 변리사는 내가 반드시 특허법률사무소에서만 일을 해야 되는 게 아니라 이제 좋은 기회를 내가 만약 선점했다면 특허청에 들어갈 수도 있고 아니면 공공기관 같은 데도 이제 그런 데 들어가서 이제 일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뭔가 장단점이 바뀔 수 있어요.
네네. 음.
일을 하면서 이제 본인한테 맞는 스타일을 찾아갈 수 있다는 것도 하나의 이점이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.
또 변리사님 나오신다고 해서 또 유튜브를 한번 또 검색을 해보니까 전기차를 또 구입했다고 또 궁금한데 그 얘기 좀 한번 해주시죠.
네. 아, 예, 예. <laughs> 네. 시기적으로 제가 이제 차를 좀 바꿔야 되는 시기가 이렇게 도래를 해가지고 뭔가 변리사라고 한다면 좀 최신 기술에 이제 좀 발맞춰 가는 약간 그런 직업이다 보니까 전기차 괜찮을 것 같다.
아, 네네. 접근, 예, 예, 예. 네. 음, 음. 아,
그러면 이제 전기차에서 뭔가 제일 앞서 나가는 브랜드가 뭐가 있을까?
음, 테슬라.
그럼 테슬라다. 근데 테슬라의 여러 모델이 있는데 그중에서 가장 저렴한 건 뭐냐? 모델 쓰리다 해가지고 <laughs> 가장 저렴한 모델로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.
아, 그 테슬라의 씨이오 그 일, 일론 머스크입니까?
네네.
그분이 자기네들이 갖고 있는 특허 그걸 그냥 그 공개해버렸어요. 공개하고 자유 기술로 하게 됐는데.
아, 예, 예. 네네. 저는 한편 그런 생각도 했습니다. 결국 전기차가 살아남으려면 인프라가 많이 확장이 돼야 되고 테슬라만 이제 독고다이로 이렇게 성장해서는 전기차 인프라가 깔릴 수 없기 때문에 결국 이제 본인들이 특허를 가지고 있고 이제 후발주자를 방지하기보다는 이걸 풀어가지고 전기차 시장을 좀 더 활성화시키기 위함이 아니었나.
네. 음. 음. 활성화. 예.
제가 아까 앞에서 계속 뒤로 미루고 미뤘던 질문, 거기에 나온 게 언론에서 나온 게 뭐고, 변호사를 제치고 변리사가 연봉 일 위다. 변리사가 연봉 일 위라고 하는데 거기에 또 혹하는 그 심사, 아, 심사관이라는 <laughs> 변리사 연봉 일 위 허와 진실 확실하게 좀 말씀을 좀 해 주십시오.
통계로 나오는 그 수치가 있을 거예요. 대략적으로 한 오억 정도라고 이제 많이들, 네, 평균 오억 정도라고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사업장의 소득으로 잡혔기 때문에 그렇게 나오는 겁니다.
평균, 네. 음.
그렇기 때문에 그 사업장이 결국에는 여러 사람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네, 맞습니다.
네. 하나의 사업장. 네.
그렇기 때문에 오억까지는 안 되고요. 근데 물론 이제 오억을 벌 수도 있겠죠. 본인 몸이 빠스라진다면 네, 그렇게 될 수는 있겠지만 연말에는 나는 집에 못 가는구나.
그렇죠. 예.
현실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보통 변리사로서 일을 시작할 때는 본인이 바로 개업을 하기보다는 로펌에 소속으로 들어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대기업과 조금 비슷한 수준이다.
네.
거기서 플러스 마이너스가 될 것이다.
음.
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.
어.
본인이 그만큼 노력을, 네, 노력을 해야지 더 성장을 할 수 있고 그만큼 돈을 더 벌 수 있다.
노력을 해야지. 음. 음.
그렇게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.
그렇군요. 네, 오늘은 우리 김형민 변리사님을 모시고 변리사 직업 전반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봤는데요. 자, 다음 시간에는 이제 곧 있을 이제 변리사 시험에 이제 준비하고 계시는 우리 변리사 시험 치실 분들 위해서 좀 달달한 꿀팁 전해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.
네. 네. 네.
자, 우리 구독자 여러분, 다음 이 시간도 꼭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